자고요.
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.
동생은?
열도 많이 내리고 많이 좋아졌습니다. 저 이런 부탁이 염치 없는 건 줄 아는데요. 저 좀 도와주십시오. 방법을 잘 모르겠습니다. 잘해야 하는데 정말 최고로 잘하고 싶은데 자꾸만 넘어집니다. 피가 철철 나는데 혼자는 못 일어서겠습니다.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그 캄캄하기만 합니다. 네. 제 동생 뽀송이 앞에서 세상 제일 훌륭한 척 해야 되는데요. 대통령보다도 더 높은 척 해야 되는데 점점 자신이 없어집니다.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그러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. 저 좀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부탁드립니다, 기자님. 부탁드립니다.
한다진? 아, 어, 어, 안녕하십니까, 김윤성 기자님.
아, 예. 안녕하십니까.
아, 참, 뽀송이 깼어.
어, 그래. 이제 밤늦게 죄송했습니다. 조심히 가라.
앞으로 종종 뵙겠네요. 나중에 한잔 하시죠.
그러죠.
뭘 부탁한다는 거지?
동수야, 동수야, 드디어 며느리감 찾았다. 단돈 이백 원도 우습지 않게 여기는 여자. 응? 내 재산을 맡길 수 있는 여자 찾았다.
진짜? 누군데?
윙스에어 부기장 한다진.
뭐? 한다진?
알아?
아, 걔 완전 쌈딱이야.
마 싸우면서 정드는 거야.
돈도 없고, 뭐 부모님도 안 계시고, 일곱 살 난 동생도 혼자 키운다던데?
세상에 짜내라. 안 되겠다. 얼른 데려오자. 아, 내가 누구냐? 김포 천억대 자산가 강팔봉이야.
우리 아버지 완전 빠지셨네, 빠지셨어.